도대체 왜 제게 이런 일이 일어나나 싶어서 많이 힘들었던 시절을 기억하며 오늘 용기 내어 제 사연을 적어보려 합니다. 부디 끝까지 들어주시고 제게 용기를 주셨으면 좋겠어요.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가족이었습니다. 토끼 같은 두 아이와 사랑하는 남편을 챙기며 살아가는 인생은 세상 무엇보다 소중했죠. 제가 자란 환경도 이랬거든요. 부모님은 정말 사이가 좋으셨고 저희 자매들은 그런 부모님의 모습을 보면서 아무 근심 걱정 없이 행복하게 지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많이 싸우지도 않으셨어요. 서로의 의견을 항상 존중해 주셨고 또 얘기도 잘 들어주셨고요. 티격태격 하시기도 했지만 그건 역시 귀여운 사랑 싸움이라고 생각될 정도였어요. 결혼을 해서 살면 다 이런 삶을 사는 줄로만 알았던 것 같아요. 남편에게 사랑받으면서 때로는 연인처럼 때로는 친구처럼 긴 시간을 함께하는 동반자 말이에요. 그런 이상적인 가족의 모습을 꿈꾸며 대학생 때부터 몇 번 연애를 해봤는데 마땅히 마음에 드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런 것이 괜찮으면 또 이런 것이 마음에 안 들었고 또 가끔씩 보이는 괴팍한 면이 있으면 정말 뒤도 돌아보지 않고 헤어져 버렸어요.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그런 사람과는 제가 생각하는 행복한 가정을 꾸릴 수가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다가 대학교를 졸업하고 직장을 다니던 중 한 남자를 알게 됩니다. 그때 그 남자는 아직 대학생이었고 저보다 3살이나 어렸죠. 제가 자주 다니던 큰 서점이 하나 있었는데 그곳에 갈 때마다 몇 번 마주쳤던 사람이었어요. 키도 크고 피부도 하얗고 그래서 누가 봐도 눈에 띄는 스타일이었는데 혼자서 책을 사러 왔더라고요. 마침 저도 그 남자가 유심히 보고 있던 책을 사야 했었기에 그 부근에 함께 서서 책을 읽었었어요. 그러던 중에 제가 실수로 핸드폰을 바닥에 떨어뜨리고 그냥 지나쳤고 그 남자는 뒤에서 저를 쫓아오며 핸드폰을 줬습니다. 저기요, 이거 핸드폰 떨어뜨리신 것 같은데요. 어머나, 전 그것도 몰랐네요. 감사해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이 서점 자주 오시나 봐요? 전에도 몇 번 뵌 적이 있는 것 같아서요. 아, 맞아요. 여기 자주 와요. 저도 기억나네요. 항상 제가 사려던 책을 보고 계셔서 취향이 비슷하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아무튼 오늘은 너무 감사해요.
그 남자에게 고마움을 입고 그날은 그렇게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3주 정도가 지났을 때쯤 제가 다시 들른 그 서점에서 그 남자를 또 만나게 됐죠. 그때는 저도 뭔가 그때의 고마움을 표시하고 싶어서 그 남자가 좋아할 만한 책 한 권을 몰래 사서 줬어요. 절대로 안 받겠다던 그 남자에게 그 책을 안겨주고 돌아서려는데 그 남자가 제게 연락처를 물었습니다. 저기 혹시 연락처 받을 수 있을까요? 인상이 너무 좋으셔서요. 네? 아, 네, 그럼 알려드릴게요. 생각도 못한 질문에 당황하긴 했지만 저는 그 남자의 핸드폰에 제 연락처를 찍어줬어요. 그리고 그날 이후 그 남자는 아주 간간히 연락을 해왔습니다. 아직 학생 신분이었던 그 남자는 순수한 면도 있었고 따뜻한 면도 있었어요. 날씨가 추우면 감기 조심하라는 말을 해주면서 따뜻한 차를 한 잔 사주고 싶다는 말에 저희는 처음 만나게 됐어요. 직장인이 된 제가 보기에는 그 남자의 모든 것이 순수해 보였습니다. 직장에 있는 다른 사람들의 눈빛과도 달랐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아직은 밝고 좋았거든요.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선배들의 잔소리부터 시작해서 오로지 돈, 돈만 외치는 사람들도 많고 자신의 입속을 챙기려고 다른 사람들을 막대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저희 사무실에서도 그런 선배 때문에 제가 조금 속이 상하기도 했었고요. 저도 모르게 차를 마시며 이 남자를 유심히 쳐다보게 됐어요. 이때까지만 해도 이성적인 느낌보다는 그냥 밝고 순수한 청년인 것이 너무 멋있어서요. 제가 유심히 쳐다보는 것을 느꼈는지 이 남자는 제게 말을 했죠. 제 얼굴에 뭐 묻었어요? 아니에요. 그냥 너무 밝고 따뜻한 사람인 것 같아서 보기 좋아서요. 제가 하는 말에 수줍게 웃는 모습도 너무 귀엽기도 했고 아무튼 첫 만남에 굉장히 좋은 이미지가 생겼던 것 같아요. 그날 이후 저희는 꽤 많은 연락을 주고받았습니다. 하나 둘 연락하는 횟수가 늘어났고 특별한 일이 아니더라도 만나서 밥도 함께 먹게 될 정도였죠. 얼마 지나지 않아 그 남자는 제게 자신은 연상의 여자를 좋아한다고 말했어요. 원래 예전부터 연상의 여자에게 관심을 가졌다면서 말이죠. 저는 왠지 제게 하는 말 같아서 혼자 얼굴이 빨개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생각은 머지않아 현실로 다가오게 됐습니다. 어느 늦은 밤, 술을 마신 듯한 말투로 제게 전화를 걸어 고백을 했어요. 저기 누나, 나 이제 누나라고 안 부르고 싶어요. 누나 말고 내 여자친구 하면 안 돼요?
어? 술 마셨어? 네, 술 마셨어요. 누나한테 고백하고 싶어서 술 한 잔 마셨어요. 저 지금은 보잘것없는 대학생이지만 내년에 졸업하고 돈 많이 벌어서 누나한테 정말 멋진 남자친구 될게요. 내 곁에 있어주세요. 갑작스러운 고백에 저는 조금 낯설기도 했지만 그렇다고 싫지는 않았어요. 저도 모르게 이 남자에게 점점 빠져들고 있었거든요. 그렇게 저희는 얼마 후 연인이 됐습니다. 직장인인 제가 대학생을 사귀는 것을 알게 된 친구들은 어린애랑 재미없게 왜 연애를 하냐고 했어요. 하지만 막상 저는 너무나도 즐거웠어요. 예전에 사귀면서는 느끼지 못한 마음들을 많이 느꼈거든요. 이게 바로 사랑인가 싶었고요. 대학생이라는 점만 조금 그럴 뿐 남자친구로서는 모든 것이 만족스러운 그 남자와 저는 친구들도 함께 만나면서 많은 시간을 보냈어요. 그 중에서 남친과 가장 친한 민준이라는 친구가 있었는데요. 그 친구와는 10년지기 친구라고 하면서 모든 것을 함께하고 있고 비밀이 없는 친구라고 소개시켜줬습니다. 아, 누나, 이놈이 혹시 속상하게 하고 그러면 저한테 말하세요. 제가 이놈 아주 혼내줄게요. 그래, 그래, 그럴게. 그래야겠다. <laughs> 고마워요, 민준씨. 성격도 싹싹하고 제 남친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의 비주얼을 가진 민준이라는 남친의 친구는 전문대를 졸업하고 현재 직장을 다니고 있었어요. 저와 만남을 하지 않을 때에는 거의 이 친구를 만난다고 했는데 보기 좋더라고요. 가끔씩 남친이 술을 마시는 날에 연락이 잘 되지 않을 때는 민준 씨한테 전화를 걸어 남친이 어디 있는지 어떤 상태인지 확인도 가능했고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남친은 대학교를 졸업하고 직장인이 됐습니다. 제가 남친이 대학교에 다닐 때는 데이트 비용의 80% 이상을 썼는데 이제는 직장인이 돼서 저를 사주니 낯설지만 좋기도 하더라고요. 왠지 이제 제 남친도 어른이 된 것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 남친으로서 99점을 주고 싶을 만큼 홀딱 빠져버린 저는 곧 결혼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다정다감하고 저의 모든 것을 잘 챙겨주는 그 남자와 하루라도 떨어져 있고 싶지 않았거든요. 저에 비해서는 연봉도 작았고 집안 가정 형편도 좋지는 않았지만 그런 것도 살면서 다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제 나이 30, 남친 나이 27에 저희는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남친은 조금 이른 나이라고 결혼을 망설이는 느낌이었지만 제가 조금 서둘렀던 것 같아요. 자기야, 내가 나이도 점점 많아지고 친구들도 하나둘 결혼을 하니까 조금 급해졌어. 내 마음이. 그래서 빨리 하고 싶은데. 아니, 다른 건 몰라도 내가 아직 취업한 지 얼마 안 돼서 모아둔 돈도 없고 그러니까 그렇지. 자기한테 많이 해주지 못하는 게 미안해서. 그런 생각하지 마. 어차피 결혼하면 네 돈 내 돈이 어딨어. 그냥 우리 같이 열심히 벌면 되지. 남친과 결혼을 하고 신혼여행을 다녀오고 꿈만 같은 생활이 이어졌습니다. 하루에도 12번씩 이 남자가 제 남자인가 의심스러울 정도였죠. 그런데 결혼을 하고 한 달 정도가 흐른 후 모르는 전화번호로 전화가 왔어요. 저기 혹시 박호준 씨 아시죠? 박호준 씨랑 결혼하신 분 맞죠? 네? 네, 제 남편인데 누구시죠? 누구신데 제 남편을 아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저 호준이랑 대학교 때부터 사귄 사람이거든요. 근데 저랑 잠시 시간 갖자고 해놓고 결혼을 했더라고요. 그쪽 남편이 어떤 사람인지 아셔야 할 것 같아서 연락드려요. 난데없는 전화에 저는 황당해서 말도 안 나오더라고요. 말도 안 되는 말이라고 생각을 해서 얼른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남편은 잠시 당황하는 듯 하더니 이내 자신의 입장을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자기야, 그게 말이야. 그게 사실은 그 여자 스토커야. 나 좋다고 대학교 내내 쫓아다닌 스토커. 나 정말 힘들었어. 뭐? 스토커? 자기랑 사귀었다고 하던데? 자기는 몰라서 그래. 스토커들이 얼마나 혼자 착각하고 사람을 괴롭히는데 정말 상상도 못할 거야. 남편은 그 여자를 스토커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뭔가 느낌이 이상했어요. 다시 그 여자에게 전화를 걸려고 했지만 그러면 왠지 남편을 믿지 못하는 꼴이 돼 우스워질까봐 조심스럽게 남편의 절친에게 만나자고 했죠. 그리고 남편의 대학교 때 생활이나 여자 관계에 대해서 하나하나 물어봤습니다. 제 친구라서가 아니라 정말 이놈 괜찮은 애예요. 다만 너무 친절한 성격 때문에 여자들이 오해를 하고 가끔씩 이상한 짓을 하니까 그게 문제였죠. 오해? 이상한 짓? 그게 뭔데? 무슨 일 있었어? 그 스토커가 한 명 있었거든요. 걔가 막 사귀는 사이고 결혼할 사이라고 막 하도 떠들고 다녀서 학교 사람들은 다 사귀는 줄 알 정도였다니까요.
남편의 절친 이야기를 듣고는 그제서야 좀 안심이 됐습니다. 이렇게 좋은 사람이 양다리를 걸칠 리가 없다고 생각했고 그렇게 넘어갔죠. 찜찜한 기분은 있었지만 그래도 남편을 저는 진심으로 믿고 있었어요. 남편은 그 일로 제게 핸드폰 번호를 한번 바꾸자고 하더라고요. 자동으로 연동되게 하지 말자고 해서 저는 남편과 전화번호를 바꿨고 지인들에게만 연락을 해서 알려줬죠. 그러는 사이 저는 아이를 임신하게 됐고 첫째와 둘째, 소중한 딸을 얻었습니다. 아이를 낳고 나니 몸이 확 상하고 얼굴이 더 늙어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남편은 한창 젊은 나이인데다가 저보다 연하다 보니 좀 신경이 쓰였어요. 워낙에 자신을 잘 가꾸는 스타일이라서 옷도 잘 사고 남자여도 선크림도 꼭 챙겨서 바르고 다니고 그랬거든요. 왠지 제가 자존감이 낮아져서 그런가 괜히 남편이 제게 잘 다가오지도 않는 것 같고 그래서 한 번은 허심탄회하게 말을 한 적도 있었습니다. 여보, 나 요즘 어떤 것 같아? 애 둘 낳고 직장도 쉬고 있으니까 좀 늙어 보이는 것 같아. 그치? 아, 당신 원래 나보다 3살 많았잖아. 아니, 그래서 나만 혼자 늙고 있는 것 같아서 속상하다고. 에이, 무슨 소리야. 당신이 다른 사람한테 보이는 건 중요하지 않아. 나한테 보이는 것만 중요해. 여전히 당신이 내 눈에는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워. 그러니까 그런 걱정하지 마. 알았지? 다시 한번 남편의 마음을 확인하니 기분이 좋았습니다. 말을 참 따뜻하게 해주는 이 남자가 제 남편이라는 게 여전히 행복했어요. 아이 둘은 무럭무럭 자랐고 저는 다시 직장에 복귀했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면서 아이를 케어하는 것이 쉽지는 않은 일이었지만 저는 최선을 다했어요. 집에서 가르칠 수 있는 공부들은 웬만하면 제가 다 해줬고 주말이면 남편과 다 같이 도서관도 가고 아이들을 위해 여행도 다니고 그랬죠. 특히 아이들은 저를 닮아 책 보는 것도 좋아했고 차분한 성격이라서 공부도 아주 잘했어요. 말도 빠르고 영어를 습득하는 능력도 빨라서 어딜 가도 아이들 잘 키우고 있다는 소리를 들을 정도였습니다. 그러는 사이 남편은 직장을 이직한다고 하더군요. 아이들이 커가면서 들어가는 비용이 많아지니 조금 더 연봉이 높은 곳으로 가야 한다고요. 몇 군데 면접을 통해 가게 된 곳은 집에서 2시간이 걸리는 지방이었는데 회사 숙소가 제공이 되고 연봉도 더 높다고 했어요.
가족은 늘 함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제가 이렇게 떨어져 있을 생각을 하니 눈앞이 캄캄하더라고요. 안 된다고 말리긴 했지만 가장으로서의 책임감이 있다고 하면서 어쩔 수 없다고 그곳을 선택했죠. 그리고 그곳에는 남편의 절친인 민준 씨가 다니고 있었던 곳이에요. 그러다 보니 저는 더욱 믿음이 갔죠. 혼자 있는 것보다는 서로 같이 일하고 다독여주고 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거든요. 그곳에 남편이 간 후 매주 주말마다 만나지는 못했지만 매번 영상통화도 자주 했고 하루에도 수십 번씩 문자 메시지를 주고받으며 따뜻한 마음을 느꼈습니다. 또 가끔 만나는 날에는 저를 여전히 여자로서 많이 사랑해주는 느낌을 받게 해줬어요. 아이들에게도 여전히 잘해줬고 하나하나 세심하게 챙겨주는 좋은 아빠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몇 년의 세월이 더 흐르고 있던 어느 날 제 여동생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언니, 형부 있는 곳이 거기 맞지? 다른 데 이직 안 했지? 응, 거기 회사 숙소에서 살고 있잖아. 저번에 한번 나랑 같이 갔던 곳. 저번에 한번 나랑 같이 갔던 곳. 저번에 한번 나랑 같이 갔던 곳. 아직 다니지. 아휴, 언니, 나 아무래도 형부 본 것 같아. 저번에 나 일 때문에 그 근처 갔었는데 형부랑 친구가 여자들하고 같이 나이트클럽 들어가는 것 같았어. 에이, 설마. 밤이라서 잘 안 보였던 거 아니야? 네가 착각했겠지. 맨날 야근에 주말에도 가끔 일해서 피곤해서 잠자기 바쁜 사람이야. 요즘 엄청 빨리 잔다고. 언니, 남자들이 다 그런 줄 알아? 그건 언니 생각이라고. 절대 남자들 다 그렇지 않아. 밖에서 할 짓 다 하고 돌아다닌다고. 특히 형부랑 그 형부 친구. 내가 예전부터 말했잖아. 둘이 말 맞추고 속이는 것 같다고. 내가 분명히 봤다니까? 제 여동생은 제 남편을 못마땅해 하고 있었어요. 예전부터 워낙 그런 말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 저는 이때도 별로 여동생의 말을 듣지 않았죠. 넌 형부에 대해서 너무 고정관념이 있어. 그런 사람 아니라고. 우리 얼마나 행복한데. 여동생에게 딱 잘라서 말을 하고 전화를 끊었는데 기분은 좋지 않았습니다. 제 동생이 똑부러진 성격이고 워낙에 사람들을 보는 안목이 높아서 어렸을 때부터 동생 말을 많이 믿었거든요. 근데 막상 제 남편에 대해 이런 말을 하니까 듣기 싫어 죽겠더라고요.
하긴 연애할 때부터 제 동생은 제 남편에 대해 안 좋은 말을 많이 했었어요. 저한테 맨날 얻어먹고 그러는 것도 싫어했고 왠지 한 여자한테 만족하지 못할 것 같다고 했거든요. 웃으며 넘겼었던 그 말들이 이제 와서 다시 계속 생각이 나는 게 마음이 영 찜찜했습니다. 참다 못해 남편에게 물어봤죠. 제 동생이 봤다는 날짜에 뭐 했느냐고요. 남편이 길길이 날뛰면서 자신을 이상한 사람 취급하는 제 동생에게 뭐라고 하더군요. 아니, 처제는 옛날부터 나한테 왜 그래? 아, 여보, 우리 사이 너무 좋잖아. 아, 근데 왜 자꾸만 중간에 우리 사이를 방해하려고 그러는지 모르겠다. 아니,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아, 여보, 나 못 믿어? 아, 그런 거야? 아니야. 그게 아니라 그냥 내 동생이 시력도 좋고 사람도 잘 알아보는데 그런 말을 해서 물어본 거지. 나도 당신 믿지. 아니, 하루에도 12번씩 전화하고 영상통화하고 그러잖아. 아니, 가족들 위해서 타지에서 뼈 빠지게 일하고 있는 나한테 이러면 나 정말 서운해. 남편의 말을 듣고 저는 마음을 다시 고쳐먹었어요. 여동생의 말을 듣지 말자고요. 앞으로는 그냥 남편의 말만 믿고 듣고 하기로 말이죠. 남편은 그로부터 몇 달 후에 주말 부부 생활을 청산하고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가족들을 위해서 떨어져 있는 건 더 이상은 못하겠다고요. 하지만 주말에 가끔 그 이전 회사의 일을 도와줘야 해서 2, 3주에 한 번씩은 주말 출장을 가야 한다고 했어요. 그때만 해도 남편의 그 말이 모두 다 진심인 줄 알았고 집에서 출퇴근을 하는 것만 해도 너무나 좋았습니다. 실제로 저희 부부는 남들이 보기에도 사이가 굉장히 좋았어요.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잉꼬 부부가 딱 저희였죠. 밖에 돌아다닐 때도 손을 잡고 다니기도 했고 서로에게 비밀이 없을 정도로 많은 이야기도 나눴어요. 아이 문제, 부부간의 잠자리 문제, 또 앞으로 미래에 대한 얘기들까지 남편과는 대화가 정말 잘 통했습니다. 가끔씩 친정에 놀러를 갈 때도 부모님이 저희 부부를 보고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실 정도였어요. 우리 큰딸 부부는 진짜 잉꼬 부부야. 너무 보기 좋다. 앞으로도 쭉 그렇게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네. 요즘 사람들은 각방도 쓰고 바람도 막 피우고 그런다던데 정말 둘이 천생연분인가 봐. 아니, 장모님이 다 이렇게 귀하고 아름다운 따님을 제게 주셔서 그렇죠. 걱정 마세요. 저희 부부는 정말 평생 가도록 행복한 날만 있을 테니까요. 이 행복이 영원할 거라 믿었어요. 아이들도 잘 크고 있었고 딱히 문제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제 나이 40이 조금 넘게 됐네요. 저는 회사에서 어느 정도 안정적인 자리에 올라갔고 연봉도 꽤 많아졌습니다.
남편이 한 달에 고정적으로 제게 주는 생활비는 아이들의 학원비 정도로 아주 작았지만 제가 어느 정도 커버가 됐기에 딱히 불만은 없었어요. 남들에게 저희 부부는 거의 완벽하다고 느껴질 정도였던 것 같아요. 제 직장 동료는 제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아우, 부럽다 정말. 우리는 맨날 지지고 볶고 싸우고 돈 모자르고 애들도 말썽만 피우는데.